안녕하세요. 아침 삼 분 공감 가족사랑의 날 수요일 아침입니다. 매사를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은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행복하기 위한 생각의 습관, 행복을 위한 긍정의 생각들을 가지시고요. 오늘도 멋진 하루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법륜 스님의 나는 내가 만듭니다 입니다. 똥이 방에 있으면 오물이라 하고 밭에 있으면 거름이라고 합니다. 모래가 방에 있으면 쓰레기라 하고 공사장에 있으면 재료라고 합니다. 우리가 놓인 상황에도 행복과 불행은 없습니다. 딱 어떻게 인식하느냐의 문제일 뿐입니다. 남편 때문에 못 살겠다고 하지만 혼자 사는 사람에게는 남편이 있다는 것이 자랑처럼 들립니다. 직장 생활이 힘들지만 직장 없는 사람에게는 직장 있는 것만으로도 부럽습니다. 인생을 부정적으로 보면 불행하고 긍정적으로 보면 행복합니다. 매사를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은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남의 말을 좋게 하면 행복하고 나쁘게 하면 불행합니다. 나는 내가 만듭니다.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 오늘의 노래 임영웅이 부릅니다. 소풍 같은 인생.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